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원입니다. 애국방송 또 시작하겠습니다. 사진 한 장 보여드리죠. 뭐 이거 그 전에 저희 보셨을 겁니다. 이것이 많이 어렸을 때, 다섯 살 적이죠. 이쪽에서 육십일 년도니까요. 제가 안고 공간 앞에서 찍은 거. 지금 뭐 환갑이, 환갑이 다 됐죠. 모르겠습니다. 환갑이 다 된, 된 거로 생각하죠. 다섯 살 적이니까요. 오늘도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죠. 방송을 하면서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가끔 생각하죠. 꼭 이렇게 해야 하는지. 그러다가도 그분의 그 남다른 국가관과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사랑하신 그 마음을 생각하면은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시작하곤 하죠. 욕심과 바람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오직 그분의 모든 것을, 모든 것과 국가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 남은 젊은 우리 이 세들에게 널리 알려가지고 그 업적을 널리 알려서 우리의 앞으로의 나라를 말이야 좀 잘 살게 잘 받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 하등에 아무 욕심도 없습니다. 그걸 이해하시고 널리 널리 어, 방송 알려주셔서 많이 듣고 어, 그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참 대통령 생각하면 그렇죠. 자기의 운명대로 사시지 못하고 그 오만방자한 날뛰는 그 부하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으셨잖아요. 생각하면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모님과 각하를 다 목숨이 청, 청에 맞으시고 아이들은 세 사람이 다 고아가 되고, 제가 바로 사모님이 돌아가시 두 달 전에 미국에 쫓겨왔죠. 뭐 그 얘기는 또 제가 하죠. 차차 하겠습니다. 딱 두 달 만이죠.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이 방송을 또 하나 지금 하고 있다는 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컴퓨터죠. 컴퓨터 교육 그동안에 대학 다니면서 여기서 공부를 했죠. 해가지고 교회 한 사십 년 다니는데 요새 뭐 교회 노인분들 잘 못 나왔어요. 아파가지고 뭐 거동도 불편하고 뭐 그래서 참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컴퓨터 강좌를 시작한 지가 벌써 십일 년째 돼요. 교회에서. 그래서 안 나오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목사님과 의논 끝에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집에서라도 그거라도 툭, 어, 틀으시고 들으시고 좀 희망도 가지시고, 그게 뭐 컴퓨터 방송이 아니라 뭐 다른 뭐 정보도 해서 여러분 잘 들으시고 좀 용기 좀 내시라고 해서 방송을 시작하, 유튜브 방송 그 컴퓨터 그 이주원 시니어닷컴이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죠. 참 안 됐죠. 나이 드신 분들 움직이지 못하고. 여러분들 그거 이주원 시니어 컴 티비예요. 많이 보시고 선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또 하나 그 저 이주원 착각 티비라고 그 여행 갔을 때 사진이 또 좋은 게 있어서 거기다 좀 내고 있죠. 그래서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애국 새날은 뭐 이건 뭐 가까이 되는 얘기니까 뭐 열심히 해야죠. 오늘 지난번에 이제 그 칠십 년도에 제이 기 대통령 정부 제이 기에 들어가서 점점 쇠약해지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정보정치.
정보정치죠. 대통령을 꼭꼭 묶어놓고 의자에 앉혀놓아서 묶어놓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하고, 내가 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이고, 내가 어딜 가고 싶어도 못 가게끔 하는 것이 저희 그 우리나라의 특이한 정보정치죠. 그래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저도 나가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대통령을 모시고 나가는 횟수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저를 떼어놓고 혼자 나가신 적도 가끔 있기 때문에 더 불안한 상태죠. 그러니까 사모님은 뭐 더 불안하시고 저도 그렇고, 저는 모르니까요. 뭐, 뭐 저를 데리고 다니겠습니까? 경호실장하고 실장하고 저희 각하하고만 다니시는 건데, 각하도 한 번 박종규한테 아, 한 번 저 행동이 물리니까요, 힘이 없어요. 힘이 눈에 보여요, 그렇게. 아, 육십일 년도 공관생활에서 육십삼 년도 대통령 선거에서 나가실 때, 그때 대통령께서 저한테 하신 말이 있죠. 박종규 부정축재 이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이번에 경호실장은 안 시켜. 경호실 차장으로 임명할 거야. 대신 홍정철 포병사령관, 그분이 굉장히 참신한 분이에요. 아주 참신한 분이죠. 그 사람을 경호실장 시킬 테니까 너 그런 줄 알고 좋은 사람 많이 추천해서 들어와서 일해 하시는 말씀 제가 머리에 생생합니다. 그때 왜 박종규를 못 잘랐을까? 왜 차장으로 임명했을까? 제가 의심스러워요. 그때 조치를 했어야지만 대통령께서도 자기 운명대로 사실 수 있을 거고, 또, 아, 사모님에 대한 그런 사건도 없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때 못했을까? 그때만 해도 각하가 그렇게 마음이 그 모지지가 못하세요. 겉으로는 아주 엄하지만 속이 얼마나 그 저희 그 저희 눈물이 많으신지 몰라요. 왜 그때 박종규를 못 잘라? 이 년 동안의 부정축재한 그 사람을 그대로 데리고 다음 정부에 넘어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것이 결국은 원인이 낭주에 각하께서 사모님을 잃게 되시고, 결론은 그 뿌리에 의해서 이제 사직서를 의해서 또 각하도 생명을 잃으시게 된 거죠. 아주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각하께서 뭐를 생각해야 하셨는지 칼을 빼, 칼을 빼들으셨죠. 칠십 년도 초죠. 각 장관들에게 지시해서 국장급 이상, 이상의 그 국장들 부정 축재 비리 다 조사하라 하고 지시를 하셨죠. 지시하시고 청와대는 뭐냐면 청와대 내부의 비리는 또 이제 조사가 시작됐는데 누구한테 조사를 맡겼겠습니까? 그걸 청와대 비리를 조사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바로 적임자는 홍정철 전 청와대 경호실장, 경호실장 하다가 보사부 장관으로 갔죠. 보사부 장관으로 갔는데 더 이상 도대체 어떻게 청와대 컨트롤이 힘드니까 홍정철이 아, 비서실 의전비서관, 아, 민정비서관으로 발탁을 했죠. 그러니 그 양반도 거기 가서 일할 만하니까 다시 부르셨어요. 각하가. 혼자 힘으로 안 되니까 너만은 내가 믿겠다 하는 식으로. 홍정철이한테 이후락, 박종규에 대한 비리를 조사해서 보고해라 하고 지시를 하셨죠. 여러분, 어떻게 됐겠습니까? 박종규 이후락, 이후락에 대한 비리를 조사해서 나한테 직접 보고하라고 하는 사람 너밖에 없단 말이야. 네가 알아서 나한테 직접 보고해라. 이렇게 지시했죠. 어느 날 조사가 다 끝나고 각 부처의 장관들의 국장들은 장관들한테 맡기고 나중에 이제 민정수석 비서관이 이제 그 저희 보고를 받았겠죠. 그래서 청와대 박종규 이후락에 대한 비리를 조사해가지고 대통령께 보고를 드릴 때 제가 거기 있었죠. 제가 그 안에 들어가지 못했죠. 장장 한 서너 시간이 걸렸죠. 어떻게 됐겠습니까? 거기서. 그 후에 소식은 제가 자세하게, 상세하게 다음 시간에 제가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박종규 이후락의 비리 얼마나 컸을까 하는 얘기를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하, 여러분 그럼 방송 안녕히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